아, 기독교는 종교일까요? 아닐까요? 종교라고 하면 많은 종교들 가운데 한 종교가 될 겁니다. 종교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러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종교보다 뭔가 조금 우월한 것, 다른 종교들과 비교해서 그것들이 갖고 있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종교라는 그런 어, 이야기를 하고 싶을 겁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교가 있습니다. 종교들 사이에 대화를 하기도 하고 어, 서로 배척하기도 합니다. 종교들 사이의 대화는 사실 대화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 내 종교가 더 우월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화할 겁니다. 아, 그렇지 않고 어, 내가 믿는 종교보다 당신이 믿는 종교가 더 어, 좋다라고 생각하면서 대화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면 그 종교로 개종을 하겠지요. 내가 믿는 종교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기에 그런 배경을 깔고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사실은 대화라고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서로 만나서 자기 이야기하는 정도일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가장 경계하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어, 조심스럽게 그 속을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종교다원주의는 안 됩니다. 그것 들어오면 우리 기독교 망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고작 종교다원주의가 들어왔다고 기독교가 망한다면요, 우리 교회가 망한다면, 아니 그런 교회는 망하는 게 옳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보잘것없는 그런 힘없는 종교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지금 수천 년이 흐르는 동안 여러 종교들의 그 도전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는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 너무 큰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종교다원주의, 예, 그런데요, 사실 사이에 잘 살펴보면요, 종교다원주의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는요, 수많은 종교들이 지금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존재하고 있는 것을 종교다원주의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몰아내면 될까요? 옛날처럼 종교전쟁을 해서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 싹 다 몰아내버리고 우리는 기독교만 믿습니다, 우리 부천시는 기독교만 믿습니다 라고 하면 가능할까요? 어, 그러면 종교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옛날에 십자군 전쟁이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어, 예루살렘을 탈환해야 한다. 그러니 그곳에 있는 사람들 다 몰아내고 거기를 기독교 국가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십자군 전쟁이었습니다. 음, 이슬람도 마찬가지지요. 한 손에 코란을 들고 한 손에 칼을 들고 믿을래 죽을래 라고 했던 것이 이슬람의 포교 활동이었습니다. 음, 그런 종교 전쟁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원주의를 인정하자는 겁니까? 어, 우리는 이미 다원화된 종교 어, 상황 속에서 어, 살고 있습니다. 다종교 상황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 그곳에서 살 거냐 말 거냐라고 물어본다는 것은 어, 사실 의미가 어, 없습니다. 기독교가 처음 시작될 때 어땠습니까? 어, 지금보다 훨씬 더 힘이 약했었습니다. 아주 소수 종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과 몇 사람 안 되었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 기독교가 태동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핍박을 받았지요. 그 핍박 가운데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그 순교자들의 피로 말미암아 기독교가 큰 부흥의 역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아주 소수 종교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의 제일 가는 종교가 되어졌습니다. 그러자 힘을 갖자 이, 이 기독교가 다른 종교를 몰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안에 다른 종교를 받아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사학자들은 중세를 암흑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세는 자유가 없었다. 중세는 예술이 없었다. 종교는 어떨까요? 그러면 그 당시에 기독교는 어땠을까요? 우리 기독교마저도 어, 그 중세 천년 가운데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부패해서 결국 종교 개혁이 일어나는 계기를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혼자 독야청청하니 좋을 줄만 알았, 알았는데 그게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별로 좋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원주의를 장려하고 오히려 그 속에 살아야 되는 건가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다원주의라는 것도 조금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원주의라는 것도요, 주장하는 것이 몇 가지가 나누어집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요, 다원주의 사상은 진리는 하나가 아니다. 너만 옳은 것이 아니라 나도 옳다. 서로 옳다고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이 다원주의입니다. 그런데 그 다원주의는요, 스스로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모순은 무엇이냐면 모두 다 옳다는 것이 다원주의입니다. 그러면 모두 다 옳다는 것 안에는 나만 옳다라고 하는 주장도 틀렸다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옳으니 무엇을 주장하든 그것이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원주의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독교만 진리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틀렸답니다. 아니, 어떻게 다원주의 안에서 틀린 것이 나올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옳은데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왜 모든 것이 다 옳아야 된다는 그 주장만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그 대답에, 질문에 다원주의는 대답할 수 없을 겁니다. 자체의 모순에 빠지는 것이지요. 모든 것이 다 옳다고 이야기하면 무엇을 주장하든지 모든 것을 다 풀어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다원주의도 다원주의를 주장하기는 하지만 실제로 나와 다르면 그 사람은 잘못됐다라고 배척하는 모습입니다. 똑같지요. 어떤 종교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다원주의라는 종교가 하나 더 생겨진 것이지요. 그들도 역시 자기가 아니면 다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들도 여전히 독선에 빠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 기독교라는 것은 도대체 뭐라는 것입니까? 카톨릭에서요, 선교의 방법들을, 정책들을 여러 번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꾼 첫 번째 정책이요, 어, 모든 나라들이 선교하러 가는 나라들에게 다 기독교로 개종하도록 바꾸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잘 먹혀 들어가지 않자 이번에는 방법을 바꾼 것이 있습니다. 카톨릭에 가서 선교하면서 그 나라의 모든 문화와 모든 종교 형태들을 그대로 흡수하는 형태의 선교 정책을 폅니다. 이걸 포괄주의라고 하는데요. 어, 슈바이처 박사가 대표적인 한 예입니다. 기독교와 세계 종교라는 논문을 썼는데 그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다, 인정하자. 그런데 그 종교들을 내가 다 살펴보니까 그 종교들 가운데 최고 좋은 종교는 기독교더라. 기독교가 최고 좋은 종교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기독교 종교는 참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종교다. 사랑을 강조하는 종교다. 세상에 이런 종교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 이렇게 좋은 종교를 그들에게 전하자. 그리고 그들의 사랑으로 그들을 모두 다 이렇게 다 끌어안자라는 그런 의도였습니다. 참 겉으로 보기에는 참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여전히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그게 별로 기분 나쁘더라는 겁니다. 뭐 너희 종교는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너희가 다 우리를 포섭한다고 하느냐, 우리가 너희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이지요.
옛날 우리나라가 못 살 때는요, 미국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이게 구호물품 나누어 주면 그것이 참 좋았습니다. 미제가 최고였지요. 미국 사람들이 미국이 제일 잘 사는 나라 천국인 줄 알았지요. 이게 다 그 나라 가고 싶었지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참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아이, 미국도 별거 아니더라 라는 거지요. 예전에 제가 미국 공부할 때 저희 장모님이 오셨다가 미국에서 장, 쓰던 장갑을 하나 가지고 가셨습니다. 제주도 시골에 가셔서요, 이게 미제 장갑이 참 좋더라, 이, 이 끈, 이 낡지도 않고 질겨서 참 튼튼하더라, 아, 그러, 그렇게 자랑하셨더랍니다. 근데 그 장갑에는요, Made in China라고 쓰여졌을 겁니다. 영어로 쓰여졌겠지요. 아, 미제가 제일 좋은 줄 알았습니다. 신앙도 미국식 신앙이 제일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 받아들이면 그것이 참 옳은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우월주의 때문에 그 신앙을 받지 않겠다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사실 미국 선교사님들이 미국 여권 들고 갈 수 있는 나라가 한국 여권 들고 갈 수 있는 나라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미국 선교사들을 배척합니다. 미국의 패권주의 때문에 그 미국 선교사들을 이렇게 거부하는 겁니다. 우리와 비슷한 나라의 선교사님을 우리가 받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더 높은 위치에서 그 다른 낮은 나라들을 이렇게 끌어안는다는 것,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당하는 사람 쪽에서는 별로 좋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델들도 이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는요, 새로운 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여러 비판들을 받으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종교 간의 대화를 해보자는 겁니다. 근데 대화라는 것은 사실 어, 대화의 종교 간의 대화라고 하면 그 목적이 뭡니까? 어, 저 사람과 대화를 해서 내가 논리적으로 잘 이야기해서 저 사람을 개종시켜야지, 저 사람을 전도해야지 라는 게 우리 대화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정, 진정한 대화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선교하고 전도할 때도 우리가 그 사람을 이렇게 개종시키기 위해서 접근을 하면 그 받는 사람도 상대적으로 거부감을 느끼며 어, 우리를 몰아 밀어낼 겁니다. 그렇다면 그것 하지 않고 어떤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서로 양보하면서 대화하면 안 될까요? 어, 다원주의에서는 새로운 주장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사실 다원주의라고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우리 기독교 안에 사실은 다른 것들이 참 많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어, 잘 살펴보니까 우리 한국에 전래되어진 기독교는 보니까요, 그 기독교 안에 유교도 들어가 있고 불교의 모습들도 들어가 있더라는 겁니다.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믿던 미신도 이 기독교 안에 들어와 있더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가 순수한 기독교가 아니라 이 기독교 안에 보니까 미신적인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는 겁니다. 불교적인 것, 유교적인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는 겁니다. 불교를 살펴보니 그 불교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적인 것들이 막 섞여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서로 그 안에 다 같은 것들이 있으니 대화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최근의 다원주의의 논쟁입니다. 우리나라는 단일민족이라고 합니다. 근데 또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는요, 중국의 여러 민족들의 피가 섞여 있습니다. 고구려가 북방정벌을 하면서 그곳에 있는 피가 섞였고요, 백제가 또 이쪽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많은 피들이 섞여 있습니다. 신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최초 신라 가야국의 첫 왕인 김수로 왕은요, 그의 부인이 인도 여자였다라고 이야기하는 역사가들도 있습니다. 그 멀리 인도에서부터 사람이 와서 왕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인도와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이 섞여 있겠습니까? 어, 이런 단일 민족도 아니고 단일 종교도 아닐 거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해 놓고 나니까 그럼 우리 기독교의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아니, 그 기독교 안에 불교도 있고 유교도 다 있으니 그럼 종교 하나로 합치자라는 이야기가 되어버릴 겁니다. 위험한 이야기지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요. 또 다른 견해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이 종교 논쟁에서, 종교가 서로 대화하자라는 이 논쟁에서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라는 주장을 해버리는 겁니다. 아, 종교 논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지요. 종교는 누가 만듭니까? 종교는 신이 만들까요? 인간이 만들까요? 종교는 인간이 만드는 것이 종교라고 합니다. 어, 종교는요, 인간의 산물입니다. 인간이 신을 섬기기 위해서 만든 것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지요. 미신과 종교의, 종교의 차이가 뭘까요? 어, 모든 미신 가운데 미신이 교리가 생기고 예전이 생기고 의식이 생겨지면 이걸 종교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이 미신과 종교, 이 종교는 결국 그 만들어낸 예식과 의식과 교리가 종교라는 것이지요. 근데 그것은 인간이 만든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라고 외쳤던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요, 본회퍼라는 사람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대 팔 년에 고등학교 학생들을 향하여서 강연에서 종교, 기독교는 종교와 관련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는 도대체 뭐냐라고 묻는 그 질문에 이 본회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기독교는 인간이 만들어낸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하나님과 만나는 만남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기독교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기독교에서는요, 어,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이 어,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기 전에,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이미 자녀 삼아 주셔서 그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되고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종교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을 향하여서 인간이 만들어낸 여러 제도에 불과한 것인데, 기독교는 그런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먼저 만나주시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하나님과 만나고 그 하나님과 살아가는 것, 이게 종교다, 이게 기독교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종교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안에 자꾸 이 기독교를 이렇게 종교화하는 그런 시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 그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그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 속에서 자꾸 예식을 만들어 놓습니다. 물론 예식이 필요합니다. 그 예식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참 큽니다. 그러나 그 형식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감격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독교가 자꾸 종교화되어 버려지니 그 다른 종교들과의 싸움에서 자꾸 그들과 맞서는 그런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오히려 기독교에 관해서 반감을 갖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칠 절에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 가운데 신이랍니다. 그렇다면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 뛰어난 신이랍니다. 많은 주인이 있는데 그 중에 뛰어난 분이 예수님 주님이시랍니다. 아, 이걸 보면 이 조금 전에 설명했던 그런 여러 종교들과의 관계에서 그런 것 아닙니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 신 중에 신이시고 주 중에 주라는 그 하나님을 설명하는 설명구가 나와 있는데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랍니다. 뇌물도 받지 아니하시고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고요, 그리고 나그네를 사랑하고요, 나그네 된 백성을 선택하셨고요, 겨우 칠십 명밖에 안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분이 주 중에 주랍니다.
신 가운데 신이랍니다. 그러니 너희는 목을 곧게 하지 말랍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니, 신 중에 신이시면 모든 신들보다 더 뛰어난 힘 있는 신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주인 중에 주인이라면 그 하나님은 모든 능력을 다 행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는 신 중에 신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는 고아를 사랑한다, 나는 과부를 사랑한다, 나는 나그네를 위해서 정의를 베푼다, 그리고 고작 칠십 명밖에 안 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 선택해서 이는 내 백성이다 라고 선택했던 사람이 바로 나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천지를 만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은요, 뭐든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한번 입김을 불어넣으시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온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요, 아무것도 안 하기로 하셨답니다. 뭐든지 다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요, 아무것도 안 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뭐든지 다 할 수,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요, 뭐든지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게 신 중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든지 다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 능력 있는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손에 의해서 배신을 당하고 배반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시기로 하셨답니다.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법입니다. 신 중의 신입니다. 세상에 어떤 신이 스스로 죽기를 자처합니까? 세상에 어떤 신이 자기가 가진 모든 권력들 다 내려놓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겠습니까? 세상의 종교들은요, 세상의 여러 신들은요, 우리가 믿는 신이 최고입니다 라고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우리가 믿는 종교가 최고입니다. 우리 종교 아니고 다른 거는 다 비진리입니다. 진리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거나, 혹은 우리가 믿는 진리 안에 다 무릎 꿇게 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종교로 통합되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요, 하나님은요, 오히려 그 인간들 앞에 아무 힘 없이, 아무 저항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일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가 우리 기독교를 깔봐? 우리를, 누가 우리를 무시해? 감히 어떻게 우리를 무시해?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기독교를 종교로 만들어 버리는 결과입니다. 감히 내가 믿는 하나님을 조롱해? 감히 내가 믿는 하나님을 깔봐? 라고 주먹을 쥐고 일어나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다른 종교와 다를 게 없어집니다. 다른 종교와 같은 종교가 되어집니다. 그러나요, 십자가를 지겠다고 하면, 우리가 모든 것 먼저 내려놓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종교가 아니라 그것 위에 기독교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신 가운데 신입니다. 주 가운데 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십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 안 하기로 결정하시고 고아와 나그네 선택하시고요, 그 칠십 명 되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그 나라 고작 우리나라의 강원도보다도 조금 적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를 통하여서 세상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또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우리들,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 세상의 종교적인 방법이 아니라 예수님과 만나는 삶, 예수님이 살아오신 그 삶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 종교가 아니라 신앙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셔서 나그네 된, 고아된, 힘없는 우리들을 선택하셔서 아들 삼아 주셨으니 우리들도 그 하나님 닮는 삶, 예수님 닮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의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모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이 집회, 예식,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닮는 삶이 중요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삶이 중요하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 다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그 십자가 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것 깨달아 여러분들이 주어진 삶 가운데서 코로나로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그러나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내시는, 그래서 신 중에 신이시요 주 중에 주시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 중에 신이시요 주 중에 주, 능력이 많으신 뭐든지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시지 않고 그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삶의 신비를 저희들로 깨닫게 하시며, 그리고 그 주님 닮아 주님 따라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어나 우리의 힘을 과시하기보다, 일어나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저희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